우리 공주님들과 왕자님들이 영어로서 우리 부모님들에게 멋진 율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빛에는 진지함이 묻어나지만 온 몸에서는 즐거움으로 우리 부모님들에게 재미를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핑크만 친구들 앞에 영어 선생님 보세요. 영어 선생님 어디 계신가? 앞에 있어요. 앞에. 아, 영어 선생님 누어세요 우리 아들 제일저제 영어 선생님. 영어 선생님 보세요. 준비. I'm, like, I'm gonna go get some It's sunny, it's windy, it's hot. It's rainy, it's snowy, it's cold. It's cloudy, it's foggy, it's warm. How's the weather? How's the weather? 네, 박수만 해주십시오. <laughs> 지드기 <지극히> 박수십니다. 잘했다. <laughs> 자, 엄마, 아빠한테 땡큐. 인사 한번해보죠 시작. Thank you. 땡큐. 땡큐. <laughs> 잘했습니다. <웃음> 우리 핑크반 예보 원장님 복주님이었습니다 멋지게 퇴장하겠습니다 박수만 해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네, 천천히 나오세요. 천천히. 어, 천천히. <laughs> 그렇죠. 오케이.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자 이제 네살 친구들의 마지막 발이데요 우리 스카이버 바... 그래요. 정상 속도로 나오고 있요 저세미 스카이버스. 나와서 어할까가 초등학교반 어 나오셨으면 다 아는 노래 아.